안녕하세요. 어, 은진수학원의 전은진 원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화학에서 여러분들에게 어, 어떤 분자들의 운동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어, 분자들은 음, 그 크게 보면 세 가지 운동을 좀 하게 되는데요. 하나는 병진 운동, 이렇게 이제 평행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운동을 병진 운동이랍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, 회전 운동을 하게 되죠. 이런 식으로 회전하면서 일어나는 거죠. 회전 운동. 그 세 번째로는 뭐냐면 뭐 진동 운동, 이런 식으로 진동 운동을 지금 하게 됩니다. 이러한 그 운동에 대한 어떤 실체적인 부분을 여러분들 좀 깊이 있게 알고 싶으면 물리 파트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병진 운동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뉴턴의 법칙에 의해서 좀 많이 등장을 합니다. 그 중에서 운동량 보존 법칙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으로 등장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회전 운동 부분도 각 운동량 보존 법칙과 토크에 대해서 상세하게 물리에서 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진동 운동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상세하게 물리 파트에 여러분들이 좀 등장하게 되는데요. 어, 그 중에서도 진동 모드라고 하는 부분이 아주 중요하게 됩니다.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, 좀 더 깊이 있게 알고 싶으면 물리를 조금 더 참조를 해서 모드를 구하는 방법에서 여러분들 참조를 해주도록 하고, 물론 화학에서도 그런 부분을 상세히 조금 다루고는 있습니다. 그렇죠? 특히 무기화학 파트에서 좀 다루고는 있죠. 아무튼 여러분들이 그걸 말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, 자, 운동에는 아까 뭐라고 했죠? 예, 병진 운동 있고, 그 다음 뭐가 있댔죠? 회전 운동, 그 다음에 예, 진동 운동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물 분자 에이치 투 오가 있다고 합시다. 그때 H와 O와 H가 이렇게 있죠. 자, 그러면 그 각 H 원자 한 개, O 원자 한 개, 그 다음 H 원자 한 개, 이렇게 세 개가 있죠. 원자 세 개가 있죠. 각각의 원자들은 어, 그 자유도가 몇 가지 있으면 X, Y, Z축으로 해서 세 가지씩 있죠. 그래서 삼 곱하기 삼에서 아홉 가지가 총 되죠. 근데 이게 에이치 투 오는 붙어 있기 때문에 바로 병진 운동은 몇 가지 일어나죠? X축, Y축, Z축에서 세 가지가 일어나죠. 그 다음에 회전 운동은 몇 가지가 되겠습니까? 붙어 있기 때문에 X축으로 회전할 수 있고 Y축으로 회전, Z축으로 회전할 수가 있죠. 그것도 총 세 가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아홉 가지에서 병진 운동 세 가지와 회전 운동 세 가지를 빼기 나면 여러분들이 나머지 세 가지가 나타나게 되는데, 그 세 가지가 뭐가 되죠? 회전 운동에 따른 어, 다시 진동 운동에 따른 이제 운동이 되는 겁니다. 그 진동 운동에는 모두가 아까 중요하다고 했죠. 방법, 방식이라는 겁니다. 그 예를 들면 에이치 투 오, 요 H가 여기 O가 있다고 합시다. 여기 H 두 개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진동을 할 수 있죠. 그렇죠. 이런 식으로. 또 하나는 뭐냐면 요거는 이쪽으로 오는, 요거는 이쪽으로 올 수 있죠. 그리고 요렇게 될 수도 있죠. 세 번째로는 요렇게 되는 이 세 가지가 일어나게 됩니다. 자, 그 에이치 투오 같은 경우는 대부분 꺾어져 있죠. 이것을 non-linear 형태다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. 그 에이치씨엔 같은 경우는 Lewis structure를 여러분들이 해보게 되면 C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H가 하나 있고 그 다음 N은 삼중결합이 일어나서 linear 형태, 선형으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되어 있고, 자, 그거하고 좀 두 개를 좀 비교해 볼까 하는데요. 똑같이 그거 자유도는 total 자유도는 몇 가지가 있게 됩니까? 아홉 가지가 당연히 있게 되고, 병진 운동도 세 가지가 있죠. 근데 회전 운동은 어떻게 됩니까? 이게 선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회전하기는 좀 안 되는 거죠. 이쪽 방향하고 이쪽 방향. 그래서 이걸 X축이라고 Z축이라면 두 가지가 있게 되죠. 그래서 총 우리는 진동 방식은 어, 진동 운동으로 가는 모드는 몇 가지가 되느냐면 총 아홉 가지에서 어, 병진 운동 세 가지와 그 다음에 회전 운동에 있는 두 가지 있죠. 그걸 빼주고 나면 우리는 총 네 가지가 이렇게 발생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 네 가지가 이제 생기게 되는데, 이제 그 네 가지에서 제가 뭐 네 가지 방법은 어떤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뭐 어, 찾아보도록 하고 아니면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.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이쪽으로 한쪽 이런 한쪽 한쪽 일어나 일어나는데 한쪽은 이쪽으로 간다든지 뭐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간에 요 네 가지 방식은 지금 일어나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그것은 여러분들이 좀 조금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에이치씨엔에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것처럼 그 N 쪽이 여러분들 전기음성도가 좀 높죠. 그렇죠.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두신 뭐라는 거죠? dipole이 일어난다 했죠. 그렇죠. 양쪽. 그렇죠. 전기음성도가 좀 N 쪽이 크니까 C에 비해서. 자, 근데 진동 운동을 하면서 일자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진동 운동을 하면서 여러분들 다시 말해서 우리 그 물리적으로 본다면 무게 중심이죠. dipole 부분이 좀 바뀌기 시작합니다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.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적외선 스펙트럼이 지금 적외선 스펙트럼이 어, 발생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좀 알 필요가 있고요. 좀 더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깊이 있게 좀 알아야 될 부분이 있을 텐데요. 자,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 차후에 어, 여러분들이 나중에 물리 공부를 꼭 좀 해줘야 되고, 그는 원천적으로 어떻게 발생하는 그 원인을 좀 밝힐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나중에 화학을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제가 음, 화학 중에서는 음, 무기화학 쪽이죠. 그쪽 부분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아주 재미나게 그 부분 파트를 좀 볼 수가 있을 거라 봅니다. 오늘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